아빠 어디가?
아빠 쓰레기 버려야지.
아빠 근데 또 어디 갔지?
응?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오래간만에 일을 하나도 하지 않고 휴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휴일은 거의 90일 만에
어떻게 하는 거지?
처음 쉬는 날이고, 정확하게는 87일 만에 처음으로 쉬는 날입니다. 찾아주시는 분들 많다고 또 일욕심 부리다가 몸이 망가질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아무 일도 안 하고 쉬고 있는데, 사실 쉬는 것도 아니죠.
빨간 거는 하고 자동차는 따뜻한 차가운 물 아차가 한 거고 차가
집에만 있는 애가 또 안 돼 보이기도 해서 자전거를 태우고 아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참놀이에 해운대는 참놀이 아니.
앞서도 설명했지만 정말 오랜만에 휴일입니다. 집에서도 영상을 편집하거나 글을 쓸 수도 있지만 오늘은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어찌 보면 체력이 대단히 소진되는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쉼없이 달렸더니 요즘 피로가 누적된 것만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 딸과 함께 집 청소도 하고 근처에 살고 계신 부모님 댁에 아이와 함께 들리기도 했습니다. 할머니 깜짝 놀래켜주자.
할머니! 응.
너무나도 오래간만에 아이가 갖고 싶어하던 장난감도 하나 사주면서 소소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이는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계속 나에게 묻습니다. 그동안 제가 아이가 만족할 만큼 놀아주지 못했나 싶어서 조금은 미안해지기도 했습니다. 항상 가족이 우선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가족들을 우선으로 제 스케줄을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아마도 저와 나이가 비슷한 가장들은 제 이야기에 공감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성수기 때문에 한마디 하려고 했습니다. 펜션들마다 예약이 들어오는 상황을 보면 이미 성수기는 시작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친분이 있는 펜션 사장들에게 상황이 어떤지를 물어보면 잘 된다고 하는 분도 있고 전만큼은 재미가 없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름 준비를 잘 하셨던 분들은 대체적으로 전년보다는 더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해외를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국내 여행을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제 주변의 펜션들을 보면 대단히 화려하지 않은 펜션임에도 전년보다는 더 잘 되는 펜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여름철에 더 많은 모객을 하려면 여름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잘 구축해 놓아야 되겠죠. 올해는 9월까지 휴가를 늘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행자 입장이라고 해도 사람들로 북적이는 8월보다는 차라리 9월에 가기를 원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과 접촉을 최소화하려면 그 방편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전서부터 전년까지는 여름 성수기 한철 굉장히 바쁘고 8월이 지나서 추석 전까지는 여행자의 수가 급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광고 계획을 짤 때도 6월 중반서부터 여름 관련 광고를 시작해서 7월에도 집중적으로 광고를 하고 8월 초순 정도가 되면 광고를 거의 내렸었습니다. 이런 스케줄로 광고하는 게 거의 정석처럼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름철 휴가를 떠나는 인구가 전년과 달리 분산돼서 9월 이후까지 움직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광고 스케줄도 조금 달라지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광고 스케줄을 6월부터 9월까지 광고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광고 예산을 더 확보하거나 정해진 예산을 잘 분산해서 길고 효율적으로 진행해야 됩니다. 9월까지 휴가를 가도록 만든 정책 외에 몇몇 화려한 펜션들은 신혼여행의 특수를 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매년 국내에는 30만 쌍 정도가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모두 아시겠지만 금년 가을과 내년 봄 시즌에 신혼여행을 해외로 떠날 수 있을 확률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많은 신랑 신부들이 제주도로 향하겠지만 분위기를 잘 갖춘다면 제주도 외의 숙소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엔 전국 일주를 계획하는 신혼여행자들을 위해서 제 지인들을 연결해 펜션 여행 코스를 만들어 볼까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무튼 금년 가을은 전년과는 다른 양상일 겁니다. 잘 준비를 한다면 좋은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번 성수기부터 가을까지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마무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올해는 전년과는 다른 양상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전화도 좀 멀리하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려고 했었지만 역시나 오늘도 꽤 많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업무용 전화기는 꺼놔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혹시나 제 유튜브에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남기려고 합니다. 너무나도 급한 용무가 아니라면 가급적 우리가 일반적으로 근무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날과 시간에 전화나 문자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빠를 너무 좋아하는 제 딸이 제가 휴일에 전화를 하면서 일을 하면 짜증을 내거나 울기도 합니다. 그럴 땐 정말 곤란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